할렐루야. 2000년 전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그 마구간에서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신비로운 일이, 놀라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태어난 한 아기가 탄생 이후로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평화와 기쁨과 사랑을 전해 주었습니다. 또 그분 복음으로 인하여 많은 나라들의 법과 인권과 규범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나올 것이라고 가장 처음 먼저 예언한 선지자가 누구인 줄 아십니까? 그는 BC 750년부터 680년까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동시대에 활동한 남유다의 선지자였습니다. 미가란 선지자였는데요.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가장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미가는 약속하신 이 메시아가 탄생하기 전 미리 700년 전 그가 어디서 태어날지를, 나타날지를 예언하고 있었고, 그 예언한 대로 오늘 본문에처럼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즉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으로 실현되었다는 것이죠. 시간적으로는 가이사 아구도스가 호족을 조사하라고 인구조사를 명령했을 때, 성경은 구레뇨가 수리아 지역의 총독이 되었을 때라고 얘기하고 그때가 처음으로 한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사학자 요세푸스는 AD 6세기경에 인구조사가 시행됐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인구조사를 위해서 오늘 성경은 모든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심은 너무나도 신비롭고 놀랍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계획은요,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것을 오늘 우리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인구조사를 위해서 다윗의 자손인 요셉과 마리아가 당시 살던 갈릴리 지역 나사렛이란 동네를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그의 고향으로 돌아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간도 이제 아이를 출산할 시기가 되었는데 불구하고 왔어야 하는, 반드시 와야 되는 이유로 방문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다 하나님 섭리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와서 보니까 묵을 곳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아마도 동일한 인구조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자리가 차서 그 구하기가 어려워 찾은 곳이, 찾다 찾아 찾은 곳이 마구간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곳에서 마리아는 그의 첫 아들을 해산하게 됩니다. 담요로 싸서 구유에 아기를 누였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이야기를 아시고요, 매년 이맘때가 되면 반복해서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예언한 장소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난 것이죠. 마구간에서 약속의 메시아가 태어난 이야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 아기가 태어날 당시엔 누구인지 잘 몰랐습니다. 짐승들도 아기 탄생을 보았지만 알 리는 없을 거고요. 여관을 지키는 사람들 역시 아기 예수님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마구간에는 방문자가 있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미리 예견하고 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복음서들을 볼 때 동방박사와 목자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미난 사실은요, 마태복음에서는 동방박사의 방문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에서는 목자의 방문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각과 관점이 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인데요. 마태가 보고 들은 것으로 예수님을 설명하는 방법, 또 누가가 예수님을 설명하는 그 방법의 그 차이를 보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본 것과 믿는 것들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우리도 동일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사람에게는 각자에 따른 각자의 방법으로 자기가 듣고 경험한 것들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 예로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코끼리를 만진 장님의 이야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각자 만진 부분을 설명하면서 코끼리를 설명하죠. 그들이 코끼리를 틀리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체를 보지 못하고 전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현실 속 안에서 최선을 다하여 자신들이 경험한 것들을, 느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와 누가 역시 둘 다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가장 잘 표현하기 위하여 각자가 선택한 이야기가 바로 동방박사와 목자의 이야기라고 저는 믿습니다. 각자의 다른 점은 우리는 둘 다를 볼 수 있으니까 성경을 읽는 우리는 진리에 더 가까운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다른 점을 통해서 먼저 누가가 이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알기 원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먼저 좀 찾아보아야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누가는 목자의 방문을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목표하며 넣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아기 예수님을 방문한 목자들을 통해서 본문 말씀을 상고하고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본문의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저에게 질문이 하나 생겼습니다. 왜 그리고 무슨 목적으로 천사들이 목자에게 먼저 방문을 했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목자들에게 메시아의 탄생을 알려주었냐는 한 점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성경 속에서 천사가 어떤 특정인을 방문할 때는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그 아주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또 그 중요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데 중요한 인물로 사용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또 그 백성을 위해서 중요한 역할이 맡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천사가 방문을 하는데요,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도 왔고요, 요셉에게도 나타나고요, 사가랴, 세례 요한의 아버지, 그리고 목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동방 박사는 천사의 방문으로 오게 된 것이 아니라 별을 보면서 큰 왕이 날 것을 예감하고 왔습니다. 마리아와 요셉, 예수님의 그 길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의 그 아버지 사가랴, 예수님 탄생에 모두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이것만 봐도 천사는 중요한 사람들만 방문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그 시점에 이 목자를 방문한, 누가복음에서 기록한 대로 방문하고 있는 이 아기의 예수님을 방문할 수 있도록 천사가 이끌고 있다는 점입니다. 도대체 이 목자들의 역할은 무엇이겠습니까? 양들을 치기 위해 모인 목자들의 장소로 방문해 보겠습니다. 밤중 동안 양들을 지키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러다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의 그 영광의 빛이 그들을 비추고 감싸는 것을 경험할 때 목자들이 두려워하는데 천사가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고 자신들의 온 이유를 설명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이것이 너희에게 증거될 테니 강보에 싸인 아기 그리스도 그 주를 찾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소식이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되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그리스도로 오신 아기의 모습을, 메시아의 모습을 자세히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있을 것을 구체적으로 목자들에게 가르쳐 주므로 그들이 찾아야 할 이가 누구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들이 경험한 것은, 또 목격한 것은 천군 천사들의 찬송입니다. 목자들이 한 천사를 만나보고 경험했더라도 할 얘기가 아주 많을 텐데, 천군과 천사들이, 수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장면을 경험하게 됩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찬양을 들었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들은 찬송을 통해서 이 아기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분이시며 하나님께 영광 되어지고 땅에서 기뻐하심을 입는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될 것이라고 가르쳐주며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천사들을 만난 목자들이 서로 얘기하면서 베들레헴으로 가자고 합니다. 빨리 가서, 빨리 가서란 말을 통해서 볼 때 그들의 움직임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걸렸는지 모릅니다. 천사가 마구간에 주소를 줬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냥 다윗의 동네라고 했는데 목자들이 베들레헴인 것을 알아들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찾았을까요? 그 야밤에. 성경에는 어떤 방법으로 목자들이 예수님을 찾았는지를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이 그냥 말하는 것은 목자가 서둘러서 갔을 때 그 아기를 찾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베들레헴에 몇 개의 마구간이 있었을까요? 아무튼 베들레헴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마구간이 있는 곳마다 자신이 경험한 이야기, 아기가 마구간에 있는지 물어보지 않았을까요? 그 밤중에 막 소리를 지르며 그 아기를 찾았을까요? 아닐 겁니다. 조용한 소리로 문을 두드리며 마구간에 있는 아기를 아십니까? 그렇다면 좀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서 저희들이 만난 천사의 이야기를 나누었겠죠. 그러면서 우리는 천사가 가르친 아기를 찾습니다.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습니다. 아마 사람들이 미쳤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 아기가 그리스도라고 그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었다고, 기쁨의 소식이 되는 아기이기 때문에 그 밤중에 신뢰를 무릅쓰고 찾고 있다라고 아마 설명했을 것입니다.
목자들에게는요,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소식이 기쁨 되었다라는 것이요, 그 주님을 열심히 찾았다라는 것이요. 우리도 여기서 주님의 복음을 소식을 들은 자로서 우리의 모습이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이 어디 계신지를 찾고 있는지, 그 주님을 전하는 자인지 전파하는 자인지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한번 잘 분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들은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전하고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은요, 자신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을 반드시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자랑하게 됩니다. 하물며 맛있는 자장면을 하나 먹어도 소개하고 꼭 먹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들인데, 우리에게 기쁨 되신 주님, 우리는 어떻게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기쁘게 합니까? 주님으로 인해서 기쁨을 누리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입이 주님을 자랑하고 찬양하고 계실 것입니다. 마치 목자들이 천사를 경험하고 그 밤중에 베들레헴을 뒤지며 그 아기를 찾듯이 우리들도 여러분들도 좋은 주님, 생명의 구주 되신 주님을 경험했을 때 그 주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반드시 찬양하고 전하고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목자들, 아마 그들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다 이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흥미 갖고 놀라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목자들 외에는 아기 예수님을 방문하러 온 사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놀라워서 같이 쫓아왔을 법도 한데 성경은 목자들의 방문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사의 말을 믿고 메시아를 찾은 목자들만이 예수님을, 이 땅에 오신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천사가 말한 증표, 그 예수님을 만났던 것이죠. 간절히 나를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는 말씀이 떠오릅니다. 이것이 잠언 8장 17절의 말씀인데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한 그 말씀이 떠오릅니다. 그 후에 목자들은요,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고 그들이 목격하고 경험한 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렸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목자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쉽죠.
듣고 보고 확인한 것을 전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탄생, 메시아의 탄생을 전파하는 증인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메시아의 탄생 장소에서 그분을 보고 그들이 경험한 것을 그냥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증인의 역할입니다. 자신이 경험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서에서 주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요, 주님을 전하고 주님을 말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입술은 반드시 우리가 경험한 예수님을 증거해야만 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부터는 제가 생각하는 저만의 해석입니다. 목자의 역할이 이렇게 한 번 만남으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사명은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평화와 기쁨과 소망과 위로를 전하게 된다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태복음의 동방박사의 이야기와 목자의 이야기를 같이 놓고 보면 목자의 역할이 단순한 것이 아닌 조금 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에 헤롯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가 동방박사를 만나고 이야기도 나누죠. 그리고 동방박사들에게 특별한 아기가 태어나게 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가 큰 왕이 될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러자 아기를 찾으면 자신에게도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그도 아기를 경배하러 찾아가겠다라고 이야기했죠. 물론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후에 박사들이 자기에게 돌아오지 않고 돌아간 것을 알자 베들레헴 안에 있는 2살 아래의 아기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왕의 명령으로 베들레헴에는 수많은 아기들이 죽게 되는 끔찍한 사건을 경험하게 됩니다. 헤롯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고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을 벌일 수 있을까요? 어떻게 2살의 그 예쁜 아기, 사실 보기만 해도 이 아기들은 미소를 짓게 하는 그런 아이들인데 어떻게 죽이라는 명령을 내릴 수 있을까요? 정신적으로 문제없고는 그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실 그 증거로 자기를 배신했다고 자기의 아내와 자기의 아들들을 죽인 사람이기도 합니다. 요즘 이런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그렇게 죽이는 장면을 촬영해서 인터넷에 올리고 자신의 한 일을 믿음으로 했다라고 자랑스러워하는 정신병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IS의 그 아이들을 참수하는 것, 정신병이 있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어찌 사람이 아기를 참수하는 일을, 그 머리를 자르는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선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악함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어떻게 아기를 죽일 수 있습니까? 악한 사단의 무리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은 당장 회개해야 하고 그들의 가족에게 사과해야 되고 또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들의 영혼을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메시아의 소식을 들은 헤롯이 불안해한 것입니다. 자신의 왕자가 위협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불안의 싹을 자르기 위해 아기들을 죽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IS 역시 자신의 위치가 위협받고 불안하기에 이 말도 안 되는 살인들을 계속해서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그 살인을 당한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사랑스러운 아기를 잃어버린 그 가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들레헴에서 자기의 아기가 죽임당하는 것을 경험한 부모들의 마음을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근데 누군가한테 죽임을 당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친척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힘이 없어요. 아마 그들은 지옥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의 아픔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희망을 잃었을 것입니다. 아마 죽고 싶었을 것입니다. 복수를 꿈꾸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힘이 없어요. 아마 헤롯 왕을 저주하고 싫어하고 그러며 이 베들레헴에 있는 사람들이 변화를 꿈꾸는, 희망을 꿈꾸는, 뭔가 갈망하는 그 갈망이 일어났을 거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이야기는요, 아기 예수님을 만난 이 목자들이 이 사건을 듣고 경험하지 않았겠냐는 것입니다. 혹시나 또 자기가 이야기가 될 수가 있죠. 자기의 아기를 잃어버릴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어렵고 고통스러운 시기에 그들은 예수님의 탄생과 이 천사들의 방문을 반드시 기억했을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아마 그 목자들이 부모님으로부터 들어온 그 출애굽의 이야기, 모세의 이야기를 떠올릴 수 있었을 거라는 것이죠. 비슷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심이 있을 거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왕이 그 아기를 죽였을 때 모세를 건지셔서 살리시고 그를 이끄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듯이 이 목자들도 동일한 소망을 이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가지게 되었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처럼 자신이 만났던 천사와 그 아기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희망을 걸고 이 아기 예수를 증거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목자들이 사람들이 고통당하였을 때 아기 예수님의 이야기로 사람들을 위로하지 않았을까요? 새로운 왕이 태어났고 이제 그가 자라고 시간이 되면 이 억울한 것들이 20, 30년 안에 해결될 것이다. 그 왕이 이제 현재의 그 불의한 왕을 심판하고 이제 새로운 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라를 다시 세워줄 것이라고 희망을 갖고 소망을 꿈꿀 수 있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이 목자들이 가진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며 소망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을 목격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오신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소망으로 전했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이 소망을 믿으며 이 소망이 힘되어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고 자신들의 어려운 삶을 이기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탄생을 본 목자들이 자신들이 생명을 다하기까지 이 그리스도가 태어났다라고 말하고 증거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한 날을 바라보며 그 희망을 사람들에게 나누었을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 역시 생명을 걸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죽기까지 증거했습니다. 또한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 그분의 말씀을 희망의 말씀으로 전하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은 태어나기 전부터 또 태어나시고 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분의 삶이 이 땅에 전에 또 계실 때와 또 승천하신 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희망이 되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희망입니다. 희망의 아기로 이 땅에 오셨음을, 그리고 희망의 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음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새로운 희망을 제자들에게 또 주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희망이 사람들에게 능력되어서 현재를 이기는 힘이 되었고, 이 희망은요, 미래를 보고 미래를 기다리며 인내하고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오신 이후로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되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저의 희망이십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의 희망이십니다. 우리 모두 함께 오늘 이 희망 되신 예수님이 오신 그날을 축하하고 경배하고 찬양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